티마. 티마니까 뭐. 아스트라제네카.
힘 빼시고요.
이게 그 아스트라인가요?
아스트라제네카예요.
네.
네. 힘주면 안 되세요.
네, 네, 전,
네, 뻐근할게요.
했어요?
네, 끝났어요.
아, 자, 네,
자, 문지르시거나 앞에 앉아있다 가실 거니까 이거 앞에 간호사 선생님 드리세요.
네. 끝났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이경진님 들어오실게요.
15분 정도 기다리셔야 되거든요. 네, 시간 되면 말씀드릴게요.
15분이요? 네, 네. 지금 15분 정도 대기하라고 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자, 한 말씀 해주시죠. <laughs> 지금 맞은 지 몇 분 됐죠? 5분 정도 됐는데 저 지금 몽롱하고요. 저는 평소에 먹는 약 없고 아주 건강한 30대 청년입니다. 아스트라제네카. 지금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맞은 지 딱 1시간 됐습니다. 하나도 아프지가 않아요. 뭔가 좀 잘못된 건지 아니면 제가 좀 센 건지 잘 모르겠지만 지켜보겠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맞은 지 6시간 49분 됐습니다. 보통 12시간 이후부터 증상이 발현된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별 이상 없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화이팅! 코로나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마지막 저녁 식사. 피자헛. 피자헛.
현재 시간 9시 조금 다 돼갑니다. 접종한 지 9시간 정도 됐는데 아무렇지도 않아요. 좀 제가 센 것 같아요. 아니면 면역력이 원래 있었나? 원래 아스트라제네카 맞고 12시간 정도 뒤에부터 이제 증상이 발현된다고 하니까 아직은 한 3시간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그리고 피자랑 파스타 맛있게 먹었습니다. 11시 50분입니다. 낮 12시에 접종을 맞았고 지금 약 접종 12시간이 경과를 했는데요. 여기 왼쪽 팔에 맞았어요. 근데 지금 왼쪽 팔이 누구한테 엄청 두드려 맞은 것처럼 멍든 것 같이 좀 아프고 전체적인 좀 근육통이 이제 시작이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양치질하고 좀 자려고 하는데 타이레놀을 좀 옆에다가 구비를 해두고 잠을 자야겠어요. 12시간이 됐으니 본격적으로 고통, 통증이 올 것 같습니다. 네, 새벽 사이 동안 제가 또 영상을 찍을 수 있으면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새벽 1시입니다. 아스트라제네카 접종한 지 13시간 됐고 너무 아파서 잠이 안 와요. 아까 원래 자려고 했는데 아파서 잠이 안 오고 코도 좀 막히고 머리도 너무 무겁고 온몸이 다 몸살 감기, 근육통 너무 심해요. 이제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이겨내 보겠습니다. 화이팅! 물선생 화이팅! 타이레놀 복용합니다. 지금 1시 20분. 첫 타이레놀 복용. 현재 시간 4시 48분입니다. 일단 땀이 너무 많이 나고 온몸이 두드려 맞은 기분이에요. 그리고 정말 머리도 너무 아프고 이게 아무튼 잠을 잘 자기가 어렵네요. 지금 백신 맞은 지 16시간 경과했습니다. 억지로라도 자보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현재 시간 9시입니다. 백신 맞은 지 21시간 경과했습니다. 아, 정말 밤새 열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막 춥고 막 떨리고 지금 너무 더워요. 그리고 이 주사 맞은 팔 여기는 거의 누가 망치로 한 대 때린 것 같이 너무 아프네요. 아, 그리고 두통이 너무 심하고 이게 딱 몸살이랑 되게 흡사한 것 같아요. 몸살, 되게 심한 몸살. 누가 근데 발가락 끝에 막 저리 찌릿찌릿 저리고 막, 아, 장난 아니에요. 이거 꼭 혹시 주사 맞으실 분들 있으면은 이거 아이스팩 꼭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시간 1시 30분입니다. 백신 맞은 지 25시간 경과했고요. 이제 머리가 너무 아프고 눈이 너무 아파요. 그리고 주사 맞은 팔뚝도 멍든 것 같아요 지금. 아, 너무 아픈데 이제 슬슬 발열이나 오한 요런 거는 좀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화이팅! 6시 40분, 6시 40분입니다. 아스트라제네카 접종한 지 30시간 경과했고 이제 좀 살만한 것 같아요. 머리 두통 여기 쪽이 조금 두통이 있긴 한데 이건 어느 정도 괜찮고 열감도 내려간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 되면 이렇게 한 하루 좀 지나서까지 아픈 것 같고 버틸만 했던 것 같습니다. 최악은 어제 잘 때 새벽에 너무 힘들었고 오늘 이제 자고 일어나면은 내일 아침쯤이면은 완전히 다시 컨디션 회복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